어른들을 위한 커피약밥 만들어 보세요. 안녕하세요, 낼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특이한 밥 하나 할 건데요. 여러분들 약밥 좋아하시나요? 커피 믹스를 넣어서 밥을 한번 해봤거든요. 커피 약밥이라고 하는데요. 저는 은근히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한번 커피 약밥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커피를 이렇게 달달한 커피를 좋아하는데, 만약에 달달한 커피를 좋아하지 않거나 프림이나 설탕을 사용하지 않는 커피, 즉 블랙커피를 마시거나 아메리카노를 드시는 분들께서는 커피 알갱이만 사용하셔도 되고요. 원두가루를 사용하셔도 돼요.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재료를 소개하자면 깨끗이 씻은 쌀 일 점 오 인분 정도가 필요하고요. 약밥에 주로 들어가는 것들은 견과류나 은행, 대추 이런 거잖아요. 똑같이 넣어 볼 거예요. 해바라기씨, 아몬드, 호두, 대추, 호박씨, 건포도나 크랜베리가 필요합니다. 밥에다가 살짝 넣을 올리브유도 가지고 왔어요. 이제 만들어 볼게요. 밥솥에 쌀을 넣으시고요. 견과류 모두 넣어줍니다. 커피 믹스도 넣어줄게요. 여기에 들어가는 물 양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물 양보다 삼분의 일 정도 줄여서 넣어줄게요. 넣으신 후에 잘 섞어주세요. 비주얼은 조금 별로죠? 많이 별론가? 비주얼은 이래도 이따가 밥 다 된 거 보시면 살짝 틀려지실 거예요. 여기에 풍미를 더하고 싶으면 올리브유 살짝 넣어줄게요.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.
저는 개인적으로 밥을 지을 때 올리브유를 한 큰술 내지 두 큰술 넣어서 밥을 짓거든요. 그렇게 짓게 되면 밥맛이 정말 좋아요. 한번 올리브유 넣어서 밥 한번 지어보세요. 이제 이 상태로 전기밥솥에 들어갈게요. 취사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
백미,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보이시나요? 정말 잘 된 것 같죠? 한번 제가 주걱으로 뒤적뒤적 해볼게요. 대추향도 솔솔 나고요. 밥도 찰지게 아주 잘 됐어요. 여기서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물의 양은 원래 하던 것보다 삼분의 일 정도 줄여서 꼭 하셔야 돼요. 그릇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밥그릇에 담아 보니까 아주 맛있는 커피 약밥이 완성돼요. 견과류도 듬뿍 넣어서 그런지 오히려 건강한 약밥이 된 것 같아요. 좀 특이하죠? 맛도 이상할 것 같죠? 아니요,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정말 맛있답니다. 이렇게 그냥 드셔도 되고요. 아이들 주먹밥 해주시잖아요. 이렇게 주먹밥식으로 만들어서 한 덩이씩 드시면 정말 좋아요. 아이들이 없거나 배우자가 없을 경우에 대충 때우시는 분들 많거든요. 저도 역시 그런데요. 커피 약밥 만들어서 밥도 즐기고 견과류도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한 끼 식사로 충분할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커피 믹스를 사용해서 커피 약밥 만들어 봤는데요. 어떠세요? 한번 따라해 보고 싶지 않으세요? 별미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어른들을 위한 밥 커피 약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요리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!